네, 안녕하세요. 원투콜 주인장입니다. 여기는 그 탐방역에 위치한 작은 공원인데요. 아침부터 여러 명이 나와서 지금 오전 일찍 운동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예, 아주 날씨 좋고요. 어, 오늘은 그 원투콜이 이 주 전에 갔던 익산으로 다시 이사를 하러 갑니다. 네, 오늘도 원광대생 학생의 이사를 하러 갈 겁니다. 네, 원광대생한테 인기 많죠? <laughs> 예, 아유, 이렇게 그 수풀이 우거지고 산림이 아주 좋은 공원에 나와서 아침을 보니까 원투콜 마음도 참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오늘 이사 잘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한번 가볼까요? 네. 어, 고객님 댁 가는 길에 저 정중앙에 저 끝에 뿌옇게 보이는 건물 있죠? 네네네. 저 가을에 오픈 예정인 신세계 사이언스 컴플렉스입니다. 어우, 실루엣이 멋진데요? 실루엣이. 네, 저 안에는 오성급 호텔, 대형 아쿠아리움, 세계 최고 수준의 회의장 등이 들어서고 백화점, 호텔, 쇼핑몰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어, 나중에 꼭 가봐야 되겠는데요. 네. 고객님 댁은 둔산동이에요. 둔산동. 둔산동에 위치한 저번 주에 갔던, 한 이 주 전에 갔나요? 네, 스타웍스 건물입니다. 스타웍스 go go go. 어저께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가고 저녁 때 오늘도 비가 오려나 걱정을 했는데 감쪽같이 마법처럼 비가 멈췄습니다. 하늘도 도와주는 원투콜 스타웍스 입성. 여기는 지하 주차장을, 주차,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하로 내려가 볼게요. 예, 원투콜 흰둥이 차량이 스타웍스 건물 지하 주차장으로 쏙 들어왔습니다. 예, 바로 옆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아주 작업 조건 좋습니다. 네, 제 시간에 맞춰서 고객님 댁에 방문을 했습니다. 예, 주차장이 아주 차가 쏙 들어가서 아주 위치 좋고요. 고객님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네네.
네, 우리 원광대 학생 댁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 만에 뵙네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더 젊어지신 것 같아?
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공부 잘 되세요?
아유, 힘들어요.
그렇죠.
<laughs>
아이고, 의대 공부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laughs> 예, 아무튼 오늘 원광대 익산으로 가시죠? 네, 일 년 만에 가시는 이사 이쁘게 잘 해드릴게요.
네네네.
얼굴처럼 이쁘게 해드릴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원광대 아주 예쁜 여학생 댁 살림을 이렇게 포장을 다 했고요. 지금 여덟 시 왔는데 벌써 열 시가 됐네요. 우리 오늘 의사선생, 예비 의사선생님은 살림의 특징이 옷이 많아요. 옷이 많아갖고 다 포장해드렸어요. 깨끗하게. 나중에 패션 전문 의사 선생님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응원하겠습니다. 익산으로 출발! 고고고! 말씀드리는 순간 익산 톨게이트 입성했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께서 휴게소에 잠깐 들르셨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를, 이렇게 맛있는 거를, 이렇게 달콤한 것을 사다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고객님이랑 같이 차 타고서 익산으로 가는 길인데요. 어, 차비 대신 호두과자를 <laughs> 주셨어요. <laughs> 어, 괜찮습니다. 충분해요. 예, 끝까지 안전하게 모실게요.
익산의 주택가입니다. 아우, 도로도 휴지 하나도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 도로가. 예, 어, 익산 시민들 시민의식 좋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이쪽인가요? 어, 고객님, 그 건물 이름이 어떻게 돼요? 시, 시즈 퍼스트요? 시즈 퍼스트. 어디서 시즈닝 냄새가 나는데? 여긴가? 여기 맞나요? 어, 역시 개코입니다. 개코. 원투콜 개코. 시즈닝 냄새. 시즈 퍼스트. 도착했습니다. 열려라. 열려라. 잠시만요. 안 열리네. 네, 익산 고객님 댁 지금 잘 도착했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로 어, 잘 올려드려야죠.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어, 익산에서 정리 작업은 아주 금방 끝났네요. 정리 작업은 고객님께서 많이 포장을 해놓으셔갖고 정리 작업 금방 끝났고요. 종이 박스에 있는 건 고객님께서 천천히 정리하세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나중에 우리 선생님한테 진료받는 분들은 되게 좋을 거예요. 미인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줄을 서야 돼요, 줄을. 아무튼 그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오늘 대전에서 익산까지의 학생 고객님 이사 잘 마쳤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 좋고요. 오늘 즐겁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미녀 의사 선생님한테 진료받으시려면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서시오.
수요일 기사는 원태거리죠.